Good morning.
오, 나 얼굴 나온 거 아니야? 안 돼.
매일 아침 이 시간에 직원들 출근시키는 거예요?
네, 아침에 9시 50분까지 애들 픽업하고 가게 데려다 주고 그리고 나와서 운동합니다. 운동 되게 열심히 하는 것처럼 얘기하네.
오늘 물건 살 건 없어요?
아, 오늘 없네요.
아,
이제 물건 다 delivery 받아가지고 살 게 별로 없지. 요번에 가면 아마 moving의 새로운 거를 보게 될 거야.
스텝이 달라졌어요?
달라진 게 아니고 발전된 거지. 내가 만들어 놓은 스텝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한 거지. 지하에서 혼자서 했던 스텝이 그 실전에서는 전혀 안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어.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라운드에 KO 시키는 게 가능할 거야. 요번에 1라운드 body KO 내가 예고 KO를 해놨거든? 친구들하고.
아, 친구들하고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요?
아, 친구들하고 body KO로 body로 KO 시켜달라고 하더라고.
1라운드에?
1라운드 내가 얘기한 거고 2라운드 가면 체력이 딸릴 것 같아서 1라운드 끝나고.
아.
<laughs> Anyway, 일단 무슨 스텝 나오면 무서울 게 없어. 프로 애들도 아마 될 거야. 내가 그렇게 멍청한 거 아니고 나도 시뮬레이션 그려보고 머리가 있고 판단을 하는데 그 정도로 갭이 나게끔 판단을 할까 싶으면 한번 몇 번을 생각해보고 되짚어봐도 충분히 스텝만 나온다면.
그래도 실전이 이제 두 번 해봤는데, 예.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훨씬 낫지 않았어?
그래,
첫 번째 싸우면서 뭐가 부족했구나 하는 걸 알아가지고 두 번째는 조금 더 나아졌는데, anyway 그때 인터뷰에 밝혔지만 첫째 게임은 진짜 20% 내가 지하실에서 연습하고 만들어냈던 동작에 20%로 싸운 거고, 스텝도 엉성했고 주먹질도 못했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게임은 그걸 좀 각성을 하고 주먹을 써야 되겠구나를 각성한 다음에 가서 게임을 했는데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 anyway 그때도 또 주먹질하고 나오긴 나왔는데 원하는 대로 안 나오고 그게 한 30%. 발차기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안 나왔고 뒤돌려차기, 뒤차기 뭐 다 있는데 아무것도 못 써먹었지. 근데 이번에는 이제 써먹을 거야. 써먹을 수 있고 스텝이 이제 그 한번 스파링 가볍게 하면서 해봤는데 되더라고. 비싼 커피 마실래?
모닝커피는 델리에서.
커피가 가볍고 맛있어요. 반말했다 존댓말 했다가.
우리끼리 하는 건데.
넌 안 마셔?
마셔야죠.
Hola, hola.
¿Cómo está, amigo?
Bien, bien, bien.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어디? Hola.
Patrón.
Hola, Carlos.
Amigo.
¿Cómo está?
어제 축구 봤어요?
네, 봤어요. 나 하이라이트로 봤어. 11시에 한다는 걸, 11시 몇 분에 하는 걸.
11시에 한다고 그랬어.
그걸 내가 봤거든. 그리고 나서 내가 볼 채널까지 찾았는데, 한참 딴 거 하다 보니까 2시네? 이런 식 하다 봤더니 2시에 끝났더만, <laughs> 게임이.
맛있구나. 어, 저거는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아까 카를로스야, today 도수무체만 하면 도수만 하면 된다. 고생들 하시고요.
사장님이 그 저기 금요일 날 가는 거잖아.
토요일날. 토요일날 가, 토요일날. 금요일날 저녁까지 있다가 토요일날 아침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 새벽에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되면 힘들지. 가서 하루 거기 가서 몸을 풀고 그거를 아침.
아니. 별로 안 좋더라고. 뭐 전날 가봤는데 그게 더 컨디션 안 좋아. 다녀올게요.
네. 네, 다녀오세요.
있죠?
이제 어디 가십니까?
산에 운동하러 갑니다. 내 머리 진짜 많이 났다. 이 앞에가 이제 라인이 아니 아직 안 했어.
염색했어요?
이 라인이 이제 다 여기 옛날에 이게 듬성듬성 했었거든.
어.
아예 머리가. 근데 지금은 가라마가 다 지고 이게 이 가라마가 이제 이렇게 생겨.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이게 아예 머리가 없었고, 근데 지금 여기 가라마가 이렇게 하면 가라마가 다 져. 그 정도로 났다는 얘기. 내가 이렇게 무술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해야지. 그 원동력이 뭐냐고 생각해 봤더니 내가 지루한 걸 못 견디는 거야. 그러니까 산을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한 번, 두 번 같은 방식으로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또 지루해지기 시작을 해. 그러니까 다른 방법의 재미를 찾다 보니까 다른 방식의 걸음걸이를 찾게 되고, 다른 방식의 걸음걸이를 찾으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어떤 자세가 나오게 되고, 그게 이제 하나의 스텝으로 고정이 지어지고, 그런 단계를 거치면서 무술이 만들어진 건데, 생각해보니까 그 원인이 내가 지루함을 못 견딘 거더란 얘기지. 그러니까 한 가지 방법을 꾸준하게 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를 못 견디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해보고 똑같은 훈련법이지만 같은 거를 같은 근육을 발달시키더라도 다른 방법을 찾는 거지. 그러니까 지루함을 못 견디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이 자꾸만 주먹질도 그렇고 이렇게 내보는 게 지루하니까 또 다르게 해서 내보고 하는 게 같은 맥락이더란 얘기지. 그래서 나의 무술 만드는, 그러니까 창조라래. 무술을 창조한 원동력은 지루함을 못 참는 거다. 그래서 그 몸 동작들이 나왔던 것 같아.
음.
다른 건 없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내 스텝이 완성된 산에 가는 건데, 여기 다니면서 스텝에 대한 개념이 확립이 되고, 그리고 운동법을 찾아낸 것 자체가 참 신기해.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한 거긴 한 건데 이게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 근데 쉽게 됐어. 뭐
아니, 산에 있는 거는 유산소 아니에요?
유산소, 그거 맞아. 내가 조깅을 내가 너무 힘들어 했으니까 조깅하는 게 힘들어서 산으로 온 거거든. 산에는 그래도 장애물도 있고 하니까 폴짝폴짝 뛰어다니고 뭐 할 수도 있다 생각하고 산으로 온 건데, 유산소 맞아.
근데 산에서 산 다니다가 이 풋워크를 생각해냈다 이 말이에요?
아니지, 풋워크를 생각을 하긴 먼저 했지. 했는데 이제 산에 다니면서 그 스텝을 사용하기에 필요한 근육들과 이제 모션들을 완성시킨 게 산이지.
음,
그러니까 이제 생각은 머릿속에서 했고, 그 머릿속에 한 걸 그려내기 위해서 많이 도움을 받은 게 산이지.
음.
그래서 내 무술의 70%는 스텝이라고 보는 거야. 뭐 주먹질이나 발길질은 뭐 누구나 연습하면 나오는 거고. 근데 그거는 한 30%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격투 무술이 있다. 그러면 나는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안 맞는 거라고 보는 거거든. 맞기가 싫으니까 안 맞아야 돼. 두 번째, 내가 때릴 때 세게 때려야 돼. <laughs> 요거 두 가지 중점을 둔단 말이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안 맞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고 이제 만들어냈던 게 회피 능력 스텝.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세게 때릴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면서 만들어낸 운동법이 견디는 근육을 키우는 거. 그러니까 그 근육, 근지구력이라고 해도 되겠다. 지구력, 근육의 지구력을 키우고, 그리고 임팩 순간에 그 파워를 견디는 몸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걸 계속 통해서 반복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내 파워가 점점 세지는 걸 느꼈고, 뭐 이제 그러니까 포커스를 주는 방점이 다른 거야. 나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격투기 하는 사람들은 체력 훈련, 그러니까 유산소 훈련, 그러니까 심장 심폐 기능을 많이 이렇게 중요시해 생각하고 막 자기 한계까지 끌어올리는 운동들을 많이 하잖아.
그쵸. 날마다 뛰고.
그게 이제 라운드를 소화하면서 내가 힘이 빠지고 체력이 없으면은 맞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를 갖다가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끝날 때까지 버틸 체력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싸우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그 원인? 원인을 생각해보면 그건 것 같아. 그러니까 일반 격투기는 항상 그 사정거리 안에 들어가서 싸우고 있는 거야. 사정거리 안에서 방어하고, 사정거리 안에서 때리고, 피하고. 그게 다 사정거리 안에서 이어지다 보니까 이게 몸의 긴장이 계속 돼 있지. 언제 주먹이 날아올지 모르니까 긴장해야 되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몸에 힘이 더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지치는 것 같은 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일단 스텝 자체가 박자가 일단 한 배 정도 느려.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하여튼 일반 격투기 하는 그 스텝하고 내 스텝하고 박자, 그러니까 느껴지는 박자감이 조금 내가 느려. 그러다 보니까 숨이 가쁘게 쉴 일이 별로 없고, 그러니까 숨이 좀 덜 찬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체력이 3라운드까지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원래 일반적인 격투기라면 1라운드 뛰면 아마 죽을 것 같은 거지. 근데 그게 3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는 체력으로 가는 거는 내 싸움의 방법 때문에 그럴 거라는 얘기지. 내가 체력이 있어서 버티는 게 아니고 내가 싸우는 방식이 체력이 그렇게 일반 격투기만큼 필요하지는 않더라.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좌우지간 재밌을 것 같아. 내가 지금 머릿속에 그려진 게 나오면 진짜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경기들 보여줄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동안 못 봤지. 아무도 못 봤지. 전 세계 사람, 그러니까 아니 다른 사람이라도 보여줬으면 모르는데 그런 게임을 다른 사람들조차도 그런 게임을 잘 못 보여주거든.
안 보여주는데 어떻게? 어.
나 같은 경우는 머릿속에 그려진 게임이 만들어지면 전 세계에서 아무도 못했던 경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지. 그것만 해도 엄청 큰 거 아닐까, 메리트가?
그렇게 되면 그렇죠.
그것만 자체로만 해도 일단 제 올드보이 데이빗은 게임은 무조건 재밌어. 뭐 이것만 딱 공식화돼도 이기든 지든 상관없이.
음.
제가 싸우는 거는 일반적이지 않아. 근데 재밌다. 재밌는 경기를 한다. 이게 딱 공식화되면 내 경기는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아질 건 당연한 거고. 그럼 네임밸류 올라가고 뭐 계획했던 것들이 이루어질 것 같아.